안녕하세요. 정직한 자동차 어니스트카입니다. 이번에는 운전석 쪽 평가를 하겠습니다. 운전, 운전석 앞문, 뒷문, 그리고 A필러, B필러, C필러, 그리고 스텝 이렇게 확인을 하겠습니다. 또 루프 패널까지. 네. 자, 운전석 앞문은 이렇게 실링을 확인하고, 실링, 실링, 이 차량은 교환된 차량이고요. 실링이 손톱을 눌러서 들어가거나 이렇게, 자, 네, 교환된 차량입니다. 또 안쪽 실링도 확인하고, 실링을 눌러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손톱 자국이 나고, 네, 이렇게 확인을 하고요. 자, 뒷문, 뒷문은 여기서도 확인됩니다. 앞문을 열어서 이 볼트가 이렇게 풀어져, 예, 풀어져 있습니다. 교환된 차량, 교환된 차량. 이게 볼트, 볼트, 예, 풀어져 있고, 뒷문도 교환됐고, 그리고 A필러, A필러는 weather strip 뜯어서 이렇게 스팟으로 확인한다. 스팟, 스팟을 이렇게 쭉 확인하고, 또 안쪽, 안쪽으로, 안쪽 스팟 불을 비춰서 안쪽 스팟에서 용접 자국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B필러, 이 B필러는 운전석 앞문에서도 이 B필러고 뒷문에서도 B필러. 자, B필러를, B필러도 이렇게 스팟, 스팟이 살아있는지 또 안쪽에서도, 안쪽에서도 이렇게 확인하고, 네. 그리고 자, 루프 패널, 루프 패널은 이쪽 앞유리랑 연결된 부위인데, 이쪽은 안쪽에서 요걸 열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면 패널에 이제 스팟이, 스팟 자국을 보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용접이 되어 있는지. 자, 앞문, 뒷문. 이번엔 뒷문. 뒷문도 실링, 실링을 확인합니다. 실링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톱으로 눌렀을 때 들어가고, 자, 딱딱하지 않고 물렁물렁합니다. 이게 붙인 거라 이렇게 요즘에 실링이 잘 나와서 거의 티가 안 납니다. 안쪽 실링, 안쪽 실링도 예, 눌러보면 이게 딱딱하지 않고 손톱 자국이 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들어가고, 자, 쪽 실링 끝에 부분 이렇게 생겼죠. 이쪽도 이제 그다음 B필러, B필러, C필러, D 휀더 이렇게 또 weather strip을 뜯어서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스팟이 살아 있는지, 자, 안쪽에서도 이렇게 확인하고 용접 자국이 있는지. 자, 그리고 C필러도 이렇게 weather strip을 뜯어서, 자, 이렇게 C필러 이렇게 살아 있는지. 아, 그리고 D 휀더, D 휀더 쪽도 스팟. 아, 여긴 스팟이 없네요. 이렇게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갈아서 스팟이 안 보여요.
여기 밑에까지, 스텝까지. 네. 이쪽부터는 이제 스팟이 살아있고, 요, 요 경계 부위 여기서 잘라서 여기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D 휀더를 자릅니다. 이건 D 휀더가 교환된 차량인데 안쪽에서 보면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자, 용접 자국이 이렇게, 자, 용접 자국 보이죠? 이게 교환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여기를 용접해서 이렇게. 네. 스팟이 없이 스팟이 없이 이렇게 갈아서 없습니다. 이렇게 D 휀더 D 휀더 교환 차량이고, D 휀더 교환은 뒷문을 열어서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트렁크를 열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 트렁크를 가기 전에 일단 스텝. 자, 스텝 스텝 평가는 이쪽, 여기도 스텝에 스팟이 스팟을 확인해요. 스팟이 여기도 있고 뒤쪽. 자, 스팟 스팟이 용접 자국이 있는지 갈은 흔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운전석 쪽 앞문, 뒷문, A필러, B필러, C필러, D 휀더, 스텝, 그리고 루프 패널까지 이렇게 평가를 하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